한국에서부터 우주로 광속의 십조 배를 체감해 보겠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지구가 점점 작아지고 있습니다. 달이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저 지구 옆에 작은 것은 달입니다. 속도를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멀미에 주의해주세요. 우리의 태양이 보입니다. 현재 속도는 십육 점 이육 에이유입니다. 아주 밝게 빛나는 태양이지만 그런데 속도가 너무 빨라서 태양도 점점 작아집니다. 속도를 계속해서 올리고 있습니다. 태양은 지구로부터의 거리가 일억 사천만 킬로미터라고 하는데 이렇게 빠르게 지나치다니 정말 속도가 엄청나게 빠릅니다. 태양과 지구와의 거리는 빛의 속도로는 약 팔 분의 거리라고 하는군요. 계속해서 속도를 높여보겠습니다. 너무나도 엄청난 속도의 시공간을 초월하는 듯하여 멈춘 현상도 발생하면서도 엄청나게 빠른 속도가 느껴지고 있습니다. 현재 속도는 약 삼 케이엘와이입니다. 많이 어둡군요. 빛의 속도의 일만 배 속력을 올려보았습니다. 초속 삼십억로 광속의 만 배에 해당하는 속도입니다. 지구와 달 사이를 약 십만 번 왕복할 수 있는 속도입니다. 그런데 끝이 아닙니다. 삼천 배 속도를 더더 올려서 초당 일 광년의 속도로 계속 여행하고 있습니다. 이 엄청난 속도를 느껴주세요. 초당 일 광년은 무려 빛의 속도의 약 삼천만 배입니다. 그런데도 우주 공간의 체험은 아직 영 점 일도 하지 않았습니다. 우주 공간이 얼마나 거대하고 거대한지 느껴지시나요? 빛의 속도로 백 년의 거리를 일 초마다 지나는 속도를 느껴보겠습니다. 빛의 속도에서 무려 약 삼억 배가 빨라진 이 속도를 같이 경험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백 배의 속도를 더 올려봅니다. 그리고 첫 출발 속도에서 빛의 속도의 약 삼조 배로 속도를 높여봅니다. 삼조 배나 속도를 올렸는데도 우주를 전부 여행하기에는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합니다. 왜냐하면 관측 가능한 우주 바깥의 영역은 빛보다 빠르게 멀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빛의 속도의 십조 배가 되는 속도일지라도 이 어마무시한 우주에서는 그저 거북이의 속도라고 느껴집니다. 그 빠른 우주선은 현재의 속도의 십 경 정도 느립니다. 상상이 가시나요? 우주는 상상조차 힘든 공간입니다. 우주가 있지만 우리는 지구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을 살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다시 한국으로 가겠습니다. 맨 처음에는 빛의 속도의 삼조 배로 돌아갑니다. 속도를 점점 더 높이겠습니다. 안전벨트를 꽉 매주세요. 현재의 속도도 어마무시합니다. 그렇지만 아직 한국까지의 거리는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한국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잠시 모든 걱정은 내려놓고 그저 우주여행에 빠져보겠습니다. 너무 빠른 속도로 온 듯하여 잠시 멈추고 지구로 궤도를 수정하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양해 말씀드립니다.
다시 출발합니다. 멈춘 것은 멈춘 것이 아닌 속도 조정 작업입니다. 너무나도 빠른 속도에서 지구를 찾기 위해서는 속도 조정 작업이 필수입니다. 양해 말씀드립니다. 태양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지구의 도착 궤도를 맞추고 있습니다.
지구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잠시 후 한국에 도착하겠습니다. 한국에서 출발하여 최대 빛의 속도 십조 배로 관측 가능한 우주 최대까지 갔다가 다시 한국에 돌아왔습니다. 이 여행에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여행에 계속 함께 하시는 건 어떠실까요? 여행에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